뭔.
이거 들고 갈 수 있냐?
나 겁이.
나 내가 들고 갈게.
이거 들고 가.
나한테 줘.
알았어.
나 그래도 일단 플라스크 하나 건졌어.
국장님 죽으면 안 돼.
오씨.
Oh shit. Oh shit. Oh shit.
오, shit. 오, shit.
Oh shit.
내려놓고, 내려놓고, 가지고, 내려놓고, 가지고, 끼고,
가지고
어, 내가 나야 돼, 나야 돼,
내려놓고,
내려다가
나야 돼, 나야 돼.
가지고, 오,
오, 오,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이걸 살았어. 와. 어, 위로 가볼까? 아직 희망은 있다. 가가. 어, 뭐야? 막혔. 씨발.
Company. Great, great asset to the company. Asset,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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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great asset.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어, 찾다, 찾다. 어, 찾다. 궁자님 왔어.
조심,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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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바로 출발해.
어,
알겠어라, 비용신아. 크크.
아니, 나 좀 고, 기- 고민했어.
잘 있어라. 원해.
이게 그 버리고 가야 될지 아니면 그냥 가야 될지.
아, 고마워 궁자님. 우릴 버리고 가지 않아줘서.
아쎄.
왜요? 어? 좆됐다. <laughs> 됐어, 우리 좆됐다.
왜? 왜 좆됐어?
계속 발전기 껐다 켜지, 껐다 켜지.
제트 쓰리 열어주세요.
에?
오케이.
어? 앞에 뭐 괴물이 있었음? 아, 조용히 해봐. 아, 세이.
아세이.
아, 가지마.
그래요. 신주님.
뭐야, 이게 원래 가까이 가면 어그로 끌리지 않나? 왜 안 끌리지?
램주 무전기 챙겨.
무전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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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벌집 챙겼는데? 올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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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
뭐야? 야, 이 미친 새끼야!
타라 했잖아! 타라 했잖아! 가!
저기로 가가, 저기로 갔어. 그래, 그래 돌려줘, 그래 돌려줘.
하... 나와. 이드님, 궁자님 죽었다고 알려.
응.
아, 그것보다 배 아파 또.
똥 싸.
화장실 갔다 오셈.
알았어?
기다려줄 수는 있잖아요.
똥 싸.
위험하다. 하지마.
쭉 가서 왼쪽 어디가 들어가.
문, 문,
원문을 열어.
문.
뭔 소리야? 아니 반대편에서 문 열라 이러고 있네. 야, 진짜.
어,
아니 스틱에 여기 그 그 소리 듣고 오는 얘 괴물 있어. 여기에.
야, 이 미친 사람아. 하지마. 이, 저긴가 보다, 저기. 너 노란 테두리.
거인 떴대.
어.
내 생각에 이드님이 가장 지친 것 같아. 저 사람 저러고 있잖아. 정신적으로 지친 것 같아.
미시게이 미시게이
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미시게이. 미친인간아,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게이가 말대꾸야.
씨발, 진짜 미친 사람들인가?